아, 사주가 직장이 좋은 거 있으면 좋겠네. 정관, 상관. 지금 운이 약간 어머니가 돕는 운이 들었는데 올해 대운이 괜찮네. 직업을 자주 바꿀 수 있는 경향이 있고, 올해 직업을 바꾸든지 금생수 여자친구가 없으면 올해 여자 들어올 수 있고, 안 가면 돈을 저축할 수 있다. 직업이 맞다. 그럴 수 있겠다. 이 사주는 지금 대운이 직업이 자주 바뀌든지 있으면 바뀌는 운이 들어온다. 안 그러면 그만두는 운이 들어오고 직업이 잘 안 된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요 양띠거든. 신미 요 글자 좋다. 병신 여기 요 병신이자. 그 다음 요 신해 아이가 그죠? 요 상관을 딱 깔고 앉았다. 그죠? 상관. 요건 신금에 태어났다. 금이다. 금. 요거는 정관이다. 요 글자 좋다. 이게 정관 요게. 그러면 갑오. 갑오 딱 들었다. 그죠? 갑오. 요 편관이다. 그죠? 요 겁재가 앉아있지. 겁재가 앉아있다. 이 사주가. 겁재가 앉아있고 상관이 여기 이래 돼 있다. 그죠? 0, 10, 20, 30, 40, 50이잖아. 그죠? 이 나이 이하가 32세 남자아이가. 남자. 자, 32세 그럼 요 대운을 흐른다. 그죠? 자, 이 천간에 상관이 떴다. 상관. 자, 여기 요 글자가 상관이잖아. 그럼 대운에서 상관이 뭐고, 자, 상관은 뭐고, 정관을 친다. 정관이 뭐고, 남자한테 정관은 뭐고, 직업이잖아. 직업. 상관이 정관을 치는 대운이 들었다 지금.
여기 은간이면 이 대운이 거꾸로 흐르거든. 내가 잘 못 적었다. 자, 여기서 보면 이 사람이 직업이 가장, 가장 중요하거든. 이 사주에 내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사주 딱 처음 보는 순간 이 정관 글자가 요 딱 떠가 있다 이가. 상관이 있잖아. 상관이 정관을 끈다 이가. 수가 불을 끄잖아. 그럼 이 대운에서 30대운에서 이 수가 들어왔다. 수가 들어오면 또 정관을 끄잖아. 남자의 정관은 뭐고 직업과 자식이잖아. 그 직업이 지금 바뀌든지 잘 안 들어오는 거야. 자식도 잘 안 생겨. 정관을 치니까. 그렇지? 맞죠, 그죠? 정관을 친다, 그죠? 그러면 이게 병이잖아. 병이 생겨버렸잖아. 그 병이 생겼으면 이제 엄마가 도울 수 있다. 어머니가 조금 돈을 주든지 하면 엄마 이야기 들으면 될 수 있다. 그래서 길이 있다, 지금. 임인, 계묘, 갑진, 서른, 5분 잘 되면 빠르면 4월달에 가능하고, 4월달에 집을 놓든지 이사를 하든지, 다른 데 이사를 하든지 4월달에 괜찮고, 내 마이크 소리 들리지? 4월달에 괜찮고, 아, 올해 좀 힘들겠다. 이게 또 상관이 또 들었잖아. 이게 상관이 이래 정관을 탕 치잖아. 그러면 올해 약간 움직일 수 있고 아르바이트 하면 되겠다. 올해 아르바이트 하고 34살 되면은 옳은 직장이 생기겠네. 34살 되면 좀 직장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. 좋다. 인성이 돌아야 된다. 인성. 요거는 이러잖아. 요게 조상자리에는 토생금 해가지고 내 경쟁자가 힘이 센다. 이가. 나는 금생수 이래가 상관을 쓴다 이가. 요건 편인을 쓰고. 그래서 요게 요번에 조금 시험이 힘들더라도 혹 올해 4월달에 꼬마 내가 숙이고 들어가면 올해 4월달에 좀 좋을 수가 있다. 그러면 이제 이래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있다. 취업을 할 수가 있다. 취업을. 정년씨, 뭐 직장이 남자네. 그 남자인데 직장이 왜 뭐가 안 됩니까? 뭐가? 내보다 위 사람을 보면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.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. 나는 열심히 하는데 잘 발탁되지 않는 운이 지금 들어왔거든.
이혼하고 지금
여기서 이제 뭔 말이냐면은 이게 이제 직업은 이 사주에 불이 되거든. 가장 쉽게 내 설명해 줄게. 나는 금으로 태어났는데 내 불이 금을 치잖아. 그러면 이게 직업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불이 요 사주에서는 직업이 된다고. 그 월지 요게 아버지 자리가, 아버지 자리 좋네. 요 아버지가 무슨 정관이니까 뭐 공무원이나 뭐 회사 생활해도 좋은 자리에 앉아 계셨고 마음이 착해서. 그럼 여기 불이거든. 여기 불이라 그자. 그 요 직업인데 요 대운에서도 물이 들어왔고 요 일지 처궁자리도 이게 물이고 처궁은 선생님이 들어, 마누라는 선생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네. 선생. 올해 22년도 여기 임수가 들어오면 요것도 수다 이가. 올해 임인년, 22년 임인년, 이번 달 2월달도 임인달이잖아요. 이번 달에 이 직장 그만둘 가능성이 있다고. 2월달에 3월달, 2월달, 3월달. 그러면 이게 수가 내 정관을 이래 친다 이가. 이렇게 이 불이거든. 이게 정관이야. 직업이라. 이래 친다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이거를 4월달에 직장 생활 할 수 있다. 지금 아르바이트 하세요. 아르바이트. 잘 안 된다. 지금 안 되니까 4월달에 가능성이 있다. 올 4월달. 직업을 또 자주 바꾸는 해라. 요 대운이. 열심히 해도 안 알아주지. 본인은 잘 하는데 나이 많은 높은 사람이 안 알아준다고. 그런 운이 들어왔어. 자, 질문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. 질문 없으면 넘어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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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.
삼재가 어딨노? 1996년 11월 26일, 11월 26일. 아, 이거 오늘 사주 올해 운 좋다. 올해 운 좋고, 여자가 잘 들어올 수 있다. 여자가 잘 들어오면 이거 괜찮다. 올해 운 좋다. 올해 대박나는 사주다. 올해 운 좋다. 추진할 거 있으면 추진해라. 이렇게 논다. 상관격이니까 올해 운 좋다. 사회 덕만 있고 출세하고 결혼 안 한 자는 결혼할 수 있고, 아주 올해 좋다. 운 좋다. 유대열이가 살려주라 님입니까? 올해 운 좋습니다. 올해 이번 달도 괜찮아집니다. 덕망 있고 신망 있고 높은 사람한테 인정받고 높은 사람한테 스카우트 저기 들어오고 이런 운이다. 야, 이런 사주 봤을 때는 야, 팁을 이런 거 뭐고 달러 이런 거 쌓는 거야. 사주 억수로 좋구만은 마누라 덕도 있고 사주 좋다. 물어볼 것도 없다 이거는. 삼재고 뭐시고 그런 거 아무 필요 없다. 운 좋다. 다음 분, 다음 봅시다. 다음. 야, 스포츠에서 싸라. 이 사주 굉장히 지금 좋구만은. 그래야 이게 볼펜도 사고, 형광등도 켜고. 대박, 대박. 호박 장사해야 돼. 71년 27, 6시 00. 71년 1월 27일 6시 00.
미소가 여자입니까? 남자입니까?